오늘은 매입 콘센트 한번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입 콘센트 설치하려면 준비물이 이제 직소기하고 드릴링, 충전 드릴, 그리고 이제 매립형 콘센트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매립형 콘센트 한번 열어보면 그 안에는 이렇게 매립형 콘센트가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부자재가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부자재는 잘 두고 설명서도 있네요. 설명서 보고 이제 타공을 해주면 됩니다. 타공 사이즈 237mm 곱하기 62mm 한번 타공해 보도록 할게요. 타공 사이즈도 있지만 그냥 직접 콘센트를 한번 대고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대고요. 뒤집어서 이제 그려주시면 돼요. 뒤집어서 이제 매립할 곳에다 놓고 연필로 이렇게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연필로 그려줍니다. 이 사이즈 그대로 자르게 되면 이제 통과하겠죠? 그러니까 약간 작게 잘라야 됩니다. 한 좌우 위아래 한 5mm 정도씩 작게 잘라주시면 돼요. 그래서 다시 선을 긋도록 하겠습니다. 위에서 2mm, 2에서 3mm 정도 내려가지고 선을 아래 그려주고요. 실제 이제 자를 곳입니다. 그 다음 또 아래쪽에서 마찬가지로 2에서 3mm 정도 들어 올려서 이제 기준선을 하나 그려줍니다. 오른쪽도 마찬가지로 한 3mm 정도 들여가지고 선을 하나 그려주고요. 왼쪽도 이제 비슷하게 한 3mm 정도 들여가지고 선을 하나 그려줍니다. 그럼 이렇게 이제 사각형이 그려졌고요. 사각형. 이 부분은 이제 타공해 주셔야 돼요. 여기랑 여기랑 지금 동그라미 치는 내 구퉁이를 이제 충전 드릴로 구멍을 뚫어주면 됩니다. 여기다가 잘 대고 꽉 잡고 충전 드릴로 네. 네.
위에까지 정확하게 뚫지 않아도 됩니다. 직소로 자를 때 이제 좀 정확하게 잘라내면 되니까요. 구멍을 뚫었으면 이제 직소로 아까 그려놓은 선에 맞춰가지고 재단을 해줘야 됩니다. 직접 손으로 잡고 해도 되는데, 이렇게 이제 클램프를 쓰면 좀 더 좋겠죠. 클램프로 부재를 꽉 고정시켜 두고 직소로 잘라줄게요. 바짝이네요. 키고 집어넣는 것보다는 넣고 날이 이제 닿지 않게, 날이 닿지 않게, 부재에 닿지 않게 놓은 상태에서 펴줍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아까 그려놓은 선대로 모두 잘라주면 됩니다. 이제 모서리 부분 조금 다듬어 줄게요. 직각으로 잘 모양을 잡아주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표시한 대로 선 따라 가지고 네모나게 이제 자리를 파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한번 넣어봐야겠죠? 넣어보고 삽입해보고 이상이 없는지. 조금 작게 이제 재단이 됐다고 하면은 좀 더 넓혀가지고 다시 한번 잘라주시면 돼요. 이 사이즈보다 크게만 자르지 않으면 됩니다. 그리고 뒤에 이제 부속들을 체결해주면 됩니다. 아까부터 있었던 요거랑 요거 이제 체결해주면 돼요. 우선은 양쪽 사이드에 이렇게 생긴 부품이 있습니다. 제품마다 조금씩 다를 수 있어요. 그래서 오른쪽에다가 이 부품을 이 방향으로 이렇게 끼워주고 쭉 밀어주면 돼요. 끝까지 밀어줍니다. 딱 고정되게 밀어주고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이 <clears throat> 부자재를 넣고 끝까지 밀어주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요 이제 잡아주는 부자재가 하나 더 있는데요. 요거는 여기 있는 나사를 풀고 먼저 이거를 요 홈에다가 넣어줍니다. 홈에다 넣어주고 가운데 부분에다가 디귿자로 생긴 요 알루미늄 부자재를 넣고요. 위에다가 이제 노브를 꽉 조여주면 됩니다. 이제 이렇게 해주면 끝나게 됩니다. 이제 튼튼하게 고정된지 확인하면 되겠죠. 이렇게.